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루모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스팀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roguelike 슈팅 게임인 크롤링 랩입니다. 놀랍게도 한국 개발사에서 만들어졌는데요. 이게 초반에는 모델링 퀄리티에 놀라고 후반에는 도전 난이도에 호기심이 생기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이것 말고도 같은 개발사의 게임인 뱀파이어 맨션 영상도 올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Normal mode, hard mode, Crawling Queen mode, 포인트 사용 1만 제한, 바이오돌, 크러셔 등장. 이거 난이도도 있구나. 이거 다회차구나, 다회차. 자, 일단은 hard mode랑 저거는 잠금이 돼 있으니까 normal mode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수신호가 굉장히 굉장히 어색한데. <laughs> 이쁜 누나들을 혼내러 가는 겁니다. 오우야. 어? 야, 머리 어디 갔어? 팔이랑. 취향 확인이라고요? 아니, 맞는 것보단 혼내는 게 낫잖아요. 안 그래요? 이 게임은 근접 공격이 있어요. 근접 공격하면 옷 벗겨질 것 같다고요? 아니요, 얘네들이 보니까 저거예요. 로봇입니다, 로봇. 얘한테 죽으면 어떻게 될까? 어? 이거 왜 손이 있지? 아, 잠깐만, 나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였나? <laughs> 아, 이거 방송 좀 끄고 잠깐만 좀 할게요. 저 안 되겠다. 이거 나 혼자 좀 하다가 방송으로 해야 되겠는데? 이거 남성으로서의 욕망을 어떻게 참을 수가 없... 아, 아, 3분이요? 아, 저는 3분 너무 짧은데. 어? 아, 조준되는구나. 아니, 와우. 쉣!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해줍시다. 에? 아니, 로봇이라고 해도 인간처럼 생긴 이상, 어? 로봇권이라는 게 있을 텐데 말이야. 어? 저렇게 너무 이상하게 이상한 자세로 있으면은 권리가 없어지는 것 같이 생기잖아요. 안 돼, 안 돼. 어, 둘이야? 어. 이거 뭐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맞아볼까? 어우, 예. 어우, 예. 아, 왜 데미지가 안 들어오지? 오! 뭐야? 뭔 소리야? 아, 이거 튜토리얼이라 가지고 그런가 보네요. 튜토리얼. 다이오드를 들고 이 안에다가, 오! 저격총 탄환, 나이프 10% 수리. 아, 이게 내구도네, 수리가. 아, 나이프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얘를 회수를 할 수 있다고? 무기에 내구도가 있네요. 근데 이거 이제 체력 단다. 와, 쉣! 나이프 10% 수리, 샷건 탄환. 엉덩이 보고 있냐고요? 안 볼 수가 있습니까? 저거 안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나이프 공격력, 저격총 탄환, 자동소총 탄환. 오, 이거 나이프 괜찮아 보이는데? 수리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총은 이거 총알을 계속 얻어야 돼가지고. 초당 스태미나 회복 플러스 4. 스태미나도 있어? 일단 나이프 공격력 올려볼까요? 와, 다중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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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중공격. 게임 자체는 너무 쉽다.
잠깐만. 저 뒤에 뭐야? 퍽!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나 오늘 방종하고 이거 하겠는데? 아, 우리나라 게임 왜 이렇게 안 만들지? 아, 만들었구나. 제가 게임으로 이런 거 보는 거 솔직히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요, 저 지금 생각이 살짝 좀 바뀌었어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그 여성 모델분 디자인 해가지고 만든 그 게임 하나 있잖아요. 이름이 뭐였더라? 스텔라 블레이드. 나 그거 해봐야겠다. 이 누나 덜 죽었나 본데? 너 안 죽었지? 누나 다른 버전도 혹시 나와? 아, 이제 두 대다. 어머! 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머리로 들어가겠다. 아, 나 방종할지도 몰라. 이러지 마. 위에요? 위에 뭐가? 어머. 어! 아! 안 돼! 누나! 자, 다음 누나. 이것도 그거 있나봐요. 레어도. 흰색이 약간 올려주는 거고, 이거 파란색이 좀 많이 올려주는 건가 보다. 초당 스태미나 회복으로 할까요? 나 왠지 총으로 별로 안 가고 싶은데? 난 초당 스태미나로. 스태미나가 은근히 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오야, 잠깐만. 이거 슬로우 걸리는데? 따다닥 맞고 죽을 수도 있다, 이거. 오, 뭐야? 아, 같은 무기인데 공격력이 올라간 그런 무기인가? 얘네들 이것도 떨구는구나. 와, 씨. 아니, 이거 게임, 잠깐만, 이거 내가 이거 하면은 내가 뭐 보는지 당신들 너무 적나라하게 보잖아요. 이거 방송으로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어? 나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 싶은데 당신들까지 같이 봐야 되잖아, 이거. 아, 이거 혼자 하는 게임이었네? <gasps> 어머.
다 박혔어. 자동 소총 공격력 플러스 4. 어? 업그레이드 다시 받기도 할 수 있어? 오! 생명력 플러스 20, 스태미나 20. 바이오돌 회수기에서 얻는 탄약 플러스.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바이오돌 넣을 때마다 저건 거잖아요. 올라가는 거잖아. 이건 요거 선택해야겠는데? 잠깐만, 이거 많은데? 잠깐만, 얘는 머리? 야. 우와! 엄! 얘를 넣어야 되나? <gasps> 오! 샷건이랑 나이프로 가볼게요, 한번. 샷건이랑 나이프. 저는 샷건맨이기 때문에. 우와, 이거 뭐야? 장전 후 발사하는 첫 발의 공격력이 2배가 됨. 평화주의자 권총. 권총 사격에 어떠한 바이오돌도 맞추지 않았을 때 생명력 10 회복. <laughs> 아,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그거다. 얘는 칼메타다, 칼메타. 체력 달았을 때 총을 허공에다가 쏘면은 내 체력이 차는 거네, 이거. 권총으로 키 채우고 칼 갖다가 칼빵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일단 이거 평화주의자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칼과 샷건 메타로 한번 가볼게요. 칼과 샷건. 오씨, 뭐야 이거? <gasps> 존나 큰 누나다. 생명력 회복을 권총 갖다가 하면 되니까. <laughs> 이거 개사기네. 오, 바뀌었다. 맵 바뀌었어, 맵 바뀌었어. 아! 누나, 그 자세 안 돼! 그 자세 안 돼! 아, 이거 나이프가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달아요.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마. 루모야, 자꾸 이상한 생각하지 마. 안 돼. 혼나. 오, 뭐야? 잠깐만, 이 누나 머리가 생겼다. 오! 와, 쎄!
오, 이거 뭐야? 누나 잠깐만 나와봐. 오, 와, 이건 바꿔야지. 얘는 두 방, 얘는 와, 얘 네 대를 때려야 되네. 야, 아, 여기서 그냥 이것들을 선택을 하는데 얘네들이 그건 것 같아요. 다 저 뭐야, 패시브인 것 같아. 패시브. 방전 소재 나이프. 공격당한 바이오돌이 5초간 정지한다. 나이프를 들고 있을 때 enhancer의 공격을 받지 않음. 아, 5초 너무 큰데? 이제 얘는 그 서브 느낌으로 쓰는 건가 봐요. 메인 느낌이 아니라. 칼날 연장 나이프, 나이프 공격 범위 2배 증가. 상남자 나이프, 나이프의 공격이 범위 공격이 된다. 맞는 적들에 비례하여 내구도가 소모된다. 아, 이 내구도 소모가 진짜 어떻게 좀 안 되나? 일단 나이프 공격 범위 2배가 맞는 것 같아요. 오, 뭐야 애들. 오, 야, 두 배 이거 잘했다. 2배 선택하길 잘했다 이거. 확실히 여유가 있어. 어, 뭐야? 아, 이걸로 공격하면 이제 내가 데미지를 받는다고? 괜찮아. 나는 총으로 힐을 할 수가 있거든. <laughs> 야, 체력 채우면 돼. 와, 잠깐만. 우와, 뭐야, 얘. 와, 잠깐만. 숫자가 이렇게 많아진다고? 아니, 숫자가 이렇게 많아지는 거는 에바지. 잠깐만, 총알이 없는데? <laughs> 좆됐다. 아, 이게. 오, 야. 최대 내구도 6%.
와, 씨, 존나 커. 나이프는 갑자기 이게 풀로 찾는데? 왜 이런 거지? 일단 뭐 고를 거 없으니까 자동소총 탄환으로. 와. 얘는 좀 움직인다. 얘는 움직임이 있다. 양손잡이 나이프. 나이프 공격이 2연타가 된다. 스태미나 소모가 2배가 된다. 스태미나 회복량이 2분의 1가 된다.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오, 탭 누르니까 나온다. 아, 이거 탭을 누르면 되는구나. 양손잡이 한번 해볼까? 오, wow! Wow! <laughs> 아, 이거 대박인데? 칼? Oh my god. Oh my god. 이거는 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았어! 누나 잡았어! 나 잡았어! 나 머리 잡았어! 아! 아! I saved your life. 한 번 휘두를 내구도로 2배 데미지. 그니까요. 이거 개이득인데? 아닌데? 근데 한 대 때릴 때마다 다는데요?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거, 야, 이거 손해다! 나이프 최대 내구도. 아, 이거 안 되겠다. 나이프 최대 내구도 올릴게요. 좁아. 아, 큰일 났다. 우와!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죽었어! 와, 아, 이런 게임이구나. 아, 이 누나를 내 영양군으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한 판만 더. <laughs> 한 판만 더 합시다. 새로운 특성 추가하기. 야, 이거 다회차 게임이네요. 다회차 게임. 한 번 들어가가지고 나오면은 이제 포인트가 들어오는데 그 포인트 갖다가 이제 내 거 레벨업을 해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하는 거네요. 저 맨 처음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이것도 그게 아니네. 굉장히 도전 자극을 좀 많이 하네요.
우와, 이 씨발 존나 아파. <gasps> 아, 잠깐만! 안 돼! 와, 저 그 방패든 누나한테 맞으니까 애가 느려지는데요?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요. 30라운드부터 시작이 있는데? 이거 약간 세이브 포인트 같죠? 30라운드를 지나갔으니까 처음부터 시작하기 싫으면은 여기서부터는 해라! 30라운드부터 진행합니다. 누락된 라운드 업그레이드를 복원합니다. 수동 선택. 헉, 잠깐만, 이거 지금 30판까지 누락된 거 그거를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나 본데요? 와, 이거 진짜 와, 갓게임이네 진짜. 와, 이거 진짜 갓게임이다. 자, 30 난이도부터. 야, 이거 스태미나 올리는 거를 많이 했더니 계속 때리네요. 계속 때려. 깜짝이야. <laughs> 큰일 났어요. 10층 단위로 애들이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줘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게임이. 와, 진짜. 나 이제 누나들 잘 안 봄. 나이프 공격력. 오! 누나! 오? 아, 존나 커.
아, 잠깐만. 아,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건 조금. 아, 누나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건 조금 거시기 한데. 쟤 왜 저러고 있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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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였어? 에너지 충전을 위해 도망갔다고? 권총 사격 후 나이프 공격이 1회 한해 2배가 된다. 건카타를 할까요? 건카타가 낫겠다. 웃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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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너 일로 와봐. 아, 애가 위에 있는데 데미지는 아래에서 입힐 수 있네요. 무한경직 들어가자. <laughs> 오. 크쏘. 에너지를 더 담을 수 있었다면 분하다. 어? 전원 나갔어? 끝인가? 오, 엔딩인가?
OMI. 너 다시 들어가고 싶은 거 아니지? 오, 다시 들어간다. 진짜 다시 들어가? 이 노멀 모드 이상을 하라 이거 같은데. 보관할 장비를 선택하세요. 모드에 따라 게임을 다시 시작할 때 가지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씨, 잠깐만. 보관을 할 수가 있다고? 야, 이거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그 쉬움 난이도 그 다음 거를 할 때 이것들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네요. 아, 그럼 좀 모아놓을 걸. 어차피 필요 없겠지 해가지고 안 먹었는데. 아, 여기 스토리가 있다. 이거를 하니까 스토리가 뚫리네요. 일단 자, 오늘 크롤링 랩 재밌었고요. 솔직히 말해서 1시간 만에 끝날 수 있었던 게임인데 게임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엔딩을 보게 되는 그런 게임이네요. 자, 오늘 재밌었고요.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